항상 보스 대비를 해봐야 되니까. 지연 그거부터 하자.
That's it. I'm dead.
어디서 살래?
All right.
응.
여기.
Righto. Off I go then.
존내 많은데? 광물?
I guess I can.
응.
거기 설계?
No one else available. Yes, me lord.
아니?
That's it.
일단 빨리 캐자.
I'm dead.
지어가지고 대충
Off I go then.
여기 살자.
빨리 캐.
All right.
난 파란색부터 캐.
If you want.
나 무슨 색색 할까?
빨간색. 아, 당신도 파란색 캐셈.
Yes, me lord.
이거 빠른 추출기 가야 돼.
슬 가야 돼.
예, 가자 이제.
가야 돼.
부시고
가자.
Yes, me lord.
철거하고 바로 가자
아, 알아.
All right.
밑으로.
고.
Off I go then.
여기 와가지고 부회장님 자리 어디였지?
Right.
아, 이게 다 달라지지?
어, 판마다 달라질 거야.
All right.
응?
이거 봐, 들어오잖아.
Yes, me lord.
왔다.
Righto. Off I go then. Yes, me lord. Righto. Yes, me lord.
일단 막아.
What?
일단 여기서 그냥 시간만 버티자.
What is it?
이번 밤은.
Off I go then. If you want.
일단 좀 넓혀봐.
No one else available. Yes, me lord. I guess I can. That's it. I'm dead. If you want.
어차피 자원 여기 4개 다 있으니까 여기서 하자.
That's it. I'm dead.
어, 여기서 하자.
If you want. Righto. That's it. I'm dead. Off I go then.
그리고 시야 안 보이면 이거 그냥 존내 쳐맞더라.
Guess I can. Yes, me lord. That's it.
가야지.
I'm dead. If you want. No one else available.
일단 이쪽 라인 다 부셔 그냥.
I guess I can. All right.
잠깐만.
Yes, me lord.
아, 저 업그레이드하면 돼.
All right.
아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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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Yes, me lord.
난 이거 얘기하는 거야.
All right.
근데
Off I go
어, 일단
저쪽이 열려 있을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then.
아, 그걸로 바꾸면 되니까 일단 이거 하고 업그레이드 연구실 하고 그 다음에 바로 비행장 올려.
일단 진짜
Yes, me lord.
일로.
Off I go then.
아니다, 야, 비행장 약간 밑으로 진짜.
Righto. What is it?
건설 착륙장.
Yes, me lord.
어, 이거
Off I go then.
내 옆에 지세요.
잠깐만. 네, 진짜.
Yes, me lord.
아씨, 빨간색 광물 하나 부족하네.
Righto. Off I go then.
Yes, me lord. Righto.
아, 이거 내 거구나.
What is it?
추출선에 태워.
What?
일꾼을.
잠깐만. 추출선?
What is it?
추출선, 건설 추출선 뽑으라는 거야?
뽑아. 이게 존나 존나 빨리 보여. 나는 벽 업글 위주로 할 테니까 당신은
뽑았는데 어디 갔어 얘?
아니 안 뽑, 아, 밑에 걸 뽑아야지. 아, 그거 자원이 부족한 상태에서 뽑으면 그거 매진됨. 그거 끝나고 하세요.
자원이 없네.
음,
좀 많이 필요하네.
빨리 하세요. 일단 나는 벽 업그레이드 위주로 할게. 일단 여기까지면 됐고, 그 다음에 비행선에 그 배터리를 확장해야 돼. 비행선 배터리부터 확장해야 돼.
제발.
All right. What?
그래, 배터리 하나 해야 될 것 같은데.
Righto. All right.
그 다음에 램프.
Yes, me lord.
일단 비행선 하고,
Yes, me lord. What is it?
빨간색.
All right.
비행선 추출선 뽑았고, 그리고 비행선 배터리 확장 눌렀고,
What?
배터리 계속 확장해.
태워?
All right.
아, 재생기를 했네 내가.
발전기로 만화 채워줘야 되는 거구나.
어,
What? Off I go then.
연료 배터리만 일단 확장 존나라는 거잖아.
아, 잠깐만.
기다려봐. 타워부터 치자 우선.
Yes, me lord.
재생기고
What?
공급 필요하잖아.
재생기는 위에서 지어야 된다. 우리 벽. 여기다 재생기 좀 하나 만들어 보세요.
아, 맞네. 기다려봐, 기다려봐.
What?
발전기부터 미리 좀 하고.
More work? What?
재생기 하고요.
Righto.
막고 있어.
Off I go then.
나도 빨리 추출기 해가지고 업그레이드 해야 될 거야.
All right. Righto.
하고 타워를 지을게 내가.
업그레이드 됐고. 나는 벽 업그레이드부터 해야 되니까 파란색부터. 그래가지고 10개씩 10개씩 되나? 9개? 맞돌이네.
좆됐다.
안돼!
좆됐다. 저거 벽 수리해야 되는데? 잠깐만.
재생기 내 업그레이드 했어. 재생기 업그레이드 했는데?
벽 수리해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아.
좆됐다. 저거 벽.
알아, 하고 있어. 하고 있는데 안, 존내 안 되는 거야.
아니, 광부로 와가지고 같이 수리하라고.
그냥 열태야 될 거죠?
일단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슈퍼 재생기로 바꿔.
좋았다, 씨발.
슈퍼 재생기로 바꿨어.
업그레이드. 잠시. 이발라는 버틴 듯?
아, 버텨. 얘 나 올인 때렸다 점모아.
일단 사는 게 문제야. 됐어. 일단 나 추출하고 있을게. 벽 업그레이드 하려면. 666. 일단 버티긴 했네.
일단 버텼으면 됐어. 사람만 있으면 되네. 어차피 비행술
일단 사람만 있으면 돼.
저거면.
업그레이드 하고.
살아있는 게 중요하네 결국.
공포 개새끼 저거. 단단하게야 개새끼들아. 나쁘노. 아쉽다.
존나 센데?
벽 업그레이드 한번 더 해. 어차피.
에? 그 타워요? 그 타워가 뭐예요?
아, 존나 아프네. 아이오닉 벽. 엔지니어링 센터. 10, 60, 60, 60.
아까 짓던 게 뭐야? 그럼 팔고
아, 빠질라, 너. 씨발, 기다려봐. 저 수리해야 될 것 같다.
기다려봐. 어. 클릭이 안 돼.
아, 좆됐다. 안 돼.
아, 하고 있어.
I guess I can. No one else available.
하고 있어, 소리.
오케이.
Righto.
버티세요. 버텨진다.
아, 됐네.
빨리 해야 돼, 너. 씨발, 나는 무조건 벽수리부터 해야 되네.
What is it?
기다려봐. 60, 60.
할 거 존나 많어.
그러니까
연구실. 연구실 타워 3.
60, 60, 60, 60.
연구실 타워 3가 뭐야? 일단 공증
사이오닉 2000.
유닛도 좀 하고.
보스 안 나오나?
근데 재생기 이런 거 좀 더 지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딸리는데?
그냥 지으셈 이제.
나 돈이 없다니까? 지금 저거 타워 올리느라고. 돈이 존내 딸려. 생각보다.
핵글리드 벽. 일단 벽은 존나 단단하는데. 와, 무슨 10,000개가 필요하네.
일단 터렛부터 업글 할게요.
어? 보스다.
아, 녹아. 여기였음. 업글 존내 해놨다 보면 됨.
족밥 이거.
안 보인다. 램프 깨졌다 저모아.
안 깨졌어.
깨졌으니까 안 보이는 거임 앞에. 뭐야, 보스라 그런 건가?
보스라 그런 거야.
어디 갔어?
여기 있다, 밑에.
아이 씨발 내 터렛! 한 방에 깨지노.
어이 씨발.
아, 한 방에 보내뿐노.
<laughs> 근데 이게 그럼 매 판마다 크레딧이 올라가네.
Off I go then. All right.
근데 문제가 있어.
뭔데?
More work.
<clears throat> 타워 존내 지어야 될 것 같은데? 저거 가지고 턱없이 부족할 것 같은데?
What is it? Right.
거대 엔지니어이 뭐야?
여기 내 타워 위에.
아, 뭐야 저거.
많이 주긴 하네.
얼마 주는데?
한 번 캐면 거의 200 얼마?
어?
324원 줌 지금. 근데 좀 걸려 시간이. 근데 확실히 얘가 훨씬 빨리 캐.
못 돌리네. 슬슬 벽업거리 해야겠는데?
어, 해야겠다.
그게 아, 뭐야?
없네.
뒤졌다.
아, 좆됐다.
수리하다가. 이거 일꾼은 다시 못 만들지.
못 만들 것 같은데? 원거리라서 그런가 보네.
그 모든 벽 건설 비용을 50%로 할인해주는 게 파랑색 500원짜리야. 그거 있을 거야. 집 업글에서. 간당간당한데?
데모니 나이트 되고. 그 파란 거 해주세요.
벽부터 하나 올려야 돼 이거.
파란 거부터 켜야겠다.
그럼 집을 약간 웬만하면 거대 쪽 있는 곳으로 잡는 게 좋겠네. 하나쯤이라도.
있으면 좋지. 근데 여기가 개꿀인 게 그나마 다행인 게 여기는 입구가 하나라는 거임.
그러니까 우리가 잘 오긴 했어. 이제
약한 발전기는 필요 없겠다. 그냥 버려야겠다.
17라가.
<clears throat> 약한 발전기는 버리는 게 맞아.
그냥 빡살 냈음. 의미 없음.
응, 버렸어.
공중 온다.
녹아.
스커지 족밥.
아, 농다 보면 돼.
저 새끼들 사정거리 몇이야? 좆대 너. 1500이네. 1500 거의 적합보네.
이제 핵융합 <clears throat> 털에 9레벨짜리 좀 지어야겠다. 9렙 좀 올려놔야겠다.
맨 밑에 거는 사정거리가 좀 별로니까 저거는 안 올리는 거 맞고. 어?
그렇긴 하네. 재생기를 하나 버려봐. 지어지나. 아, 되네. 개수가 정해져 있네.
그러네.
제일 비싼 거 지어봐.
상향된 BFC.
오, 존나 빠르다, 망령사. 존나 센데?
뭐야 저들.
근데 히드라리스크 족밥이잖아.
보스가 아닌데?
좀마다.
아, 저기 있나 보다.
바시두스. 온다.
그래. 핵폭탄 장전 중이니까 오는 순간 핵폭탄으로 그냥 인사시킨다. 빵!
아?
빵! 빵! 보이나?
존나, 존나 세. 녹노.
빵!
법이네. 저 뭐야? This captain. 끝이야?
끝이야?
끝이지. 이게 40난가 봄.
아무것도 안 보인다.
끝난 거 아니? 끝났네.